디코 오버레이가
디코 말한 거 아니야? 뭐래기?
아. <laughs>
아.
도끼님한테 입금 안 했냐니깐?
나도 그려줘.
<laughs>
빨리 1477개를 쏘라니깐?
야, 일하래 빨리.
아.
1477개야 이거?
어.
와. 아, 그래?
어, 그래?
꽤 비싸네.
비싸졌어요. 네.
<laughs>
<laughs> 가격 많이 올랐네.
그렇게 됐어. 그런가 봐.
근데 뭐
지인 할인 없나요? 지인 할인?
할인된 게 1477이에요.
지인할인
뿌린걸님
아,
아, 할인된
죄송한데.
할인된 게.
거예요?
네.
<laughs> 원래 얼만가요, 혹시?
좀, 좀 놀랐지? 어, 원래는 얼마냐고?
그러니까 가격 할인이 크다기보다 지인이 하면은 가격이 엄청 할인된다기보다 했을 때 피드백을 좀 더 자유롭게 마음껏 할 수 있어요.
와. 아, 홍보
아.
어,
네.
사원이시네.
그니까
그,
레트님 그 1 시간인가 했다고.
영업사원 잘 뽑았다 야.
1시간 동안 피드백해도 웃으면서 해주십니다.
와.
아, 사실
오.
대박.
웃음이 끝에는 좀 사라졌긴 하셨는데.
음, 그렇게 됐어요. 원래 할인 전에는 좀 받긴 했어.
아니 근데 뿌린걸님 버튜버분들 방세 확정 하나 가격이잖아요 그냥.
네.
14 땡땡게.
저는 77개 팔았는데 이거 제가 몇 장인지 이거 단가가 이거.
아무 그거 죄송한데 본인만 후려쳐서 파신 거고 다른 분들.
<laughs>
싸게 팔긴 했네. 77개면.
그러니까 77개.
네.